아이씨.
잠깐만요. <laughs> 용주 씨, 이거 뭐예요 지금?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니 혹시 아니 뭐예요 지금?
뭐요? 뭐요? 아, 뭐 좀 부렸어요 오늘. 이거 오늘 아디다스 저지 하나 이거 샀고요. 괜찮죠? 이쁘죠? 네. 그리고 이거 부츠컷. 여름이라 가지고 약간 밝은 톤으로 하나 샀어요.
아니 왜 이러고 다니?
에드윈 알아? 에드윈? 어 맞다. 재영아. 우리 친구 재영이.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오늘 간지 와방이네.
나 이거 1초평 남겼다.
아니 잠깐 목걸이 뭐예요 이거?
멋있죠?
아니
크로마치예요. 샀어 하나 크로마치.
이쁜데?
동대문.
이쁜데? 느낌 있다.
시계 뭐야 이거 또?
아니 몰라요? 가죽. 진짜 가죽이에요. 소가죽.
여기 washing stone washing 들어간 거?
어?
이뻐 이뻐.
저지 샀어?
샀지. 이거 알지? 주머니 없는 거.
아, 저 길거리에서 저 담배 피시면 안 돼.
라인 들어간 거. 뭐야? 왜요?
아, 담배 피시면 안 돼요.
그럼 들어가서 피면 되지 뭐. 왜?
아니 요즘 아니 지금 아니 뭐야?
제때로 달라면 되잖아. 말세븐 있어요? 말세븐.
요즘에 바뀌었어요 이름이.
뭔 소리야? 말세븐인데 똥담배.
아, 메비우스라고 바뀌었어요.
몸부스? 아, 근데 차 한 잔 먹자.
그럴까?
캔모아 이런 데 가자.
잠깐만요.
네?
<laughs> 어디요?
캔모아.
캔모아요?
예.
아 캐모아 몰라?
그네 의자 앉아가지고 눈곱빙수 먹으면서 토스트에 발라가지고.
과일.
그 설빙 말씀하신 거고.
캔모아 없어요? 캔모아?
아니.
아, 캔모아.
캐모아.
저기 뭐야? 오늘 술이 한잔 빨자. 신림 가가지고 인디고 가가지고.
어디요?
신림 인디고.
<laughs> 잠깐 왜 웃어요?
<laughs> 뭐야?
<laughs>
인디고 가서 순대볶음 시켜가지고 소주 먹자.
깔들이 있어?
있지. 안에도 있어. 반윤이 스타일 좋아하지. 반윤이 스타일 있어. 난 걔 요즘 귀엽더라. 슈가의 아유미.
걔 완전 완전 느낌 다르던데?
어.
처음 봤어 그런 애들.
아유미요?
아유미 몰라요? 슈가 아유미? 안녕하세요, 아유미예요.
<laughs> 잠깐만.
명수 오빠 처음 봤을 때 내게 놀러와 잠시 놀러와.
놀러와.
김원희, 유재석, 노홍철 가는 거야.
아 홍철이 형 요즘 존나 핫하더라.
좋아 가는 거야.
아 나 홍철이 형 너무 좋아.
딱
그러면은 그때 또 인기 많았던 연예인 누구예요? 노홍철 씨 말고.
김수로지.
아 꼭지점 댄스.
아니 꼭지점 댄스 뭐 그게 뭐죠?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꼭지.
맨 처음 다이아몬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
오 필승 코리아.
그래서
요거랑 그치. 아니 근데 2019년은 패션 세택이에요. 난 그렇게 생각해.
왜?
아니 옷이라는 걸 입지 않아요 사람들이. 옷이 아니야 이건 다.